안녕하세요. 전라도 고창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오, 저 멀리 시골집도 있고. 참 요즘에 길이 아스팔트 길은 인공으로 까는 길인데도 참 예뻐. 이거보다 더 예쁜 길이 많긴 한데. 이거 뭐야? 코스모스야 뭐야? 일명 코스모스 플라워 우주꽃? 이거 보세요. 이게 수로인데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용왕님 만나러 가는 길. 야, 누가 보면 이게 뭐 제주도처럼 농촌에도 해녀님이 사시는 걸로 알겠는데요. 다이빙 하면은 진짜 잉어하고 막 가물치 이런 게 막 나타날 것 같은데, 이거 설마 누구 와서 낚시하는 건 아니겠죠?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물만 있으면 담그시더라고요. 시골집 쪽에 은근히 몇 개가 있죠. 어쨌든 이 계단이 어쨌든 오늘의 포커스예요. 별거 아니지만은 이런 스타일도 처음 보네. 풍경은 이제 똑같은 게 없어. 다 달라. 사람 얼굴이 다 다르듯이 풍경도 다 달라. 그게 보는 재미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풍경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